<laughs> 필요 없어? <laughs> 그냥 보는 거지 뭐. 처치했네요. 불쌍한 놈. 난 파밍할 때 뭐야? 아니 너 말고 멧돼지 가죽. 지금 화살이 완전히 귀찮은데. 어서 죽였어. 이거야? 승냥이를 근데 아직 잡기보다는 죽여야 돼. 잠깐만, 얘 희귀한이다. 우와, 희귀한 멧돼지야. 죽어버렸지만. 어두워진다. 어서 자꾸 이게 막 발소리는 들리는데. <laughs> 잡았다 요놈. 오오오! 사슴이 아니었네요. 승냥이 가죽 필요하다. 와, 금세 어두워졌다. 빨리 가자. 밤 되니까 좀 무섭네. 짐승을 치료? 염소? 또 염소야? 아니 <laughs> 아, 이 새끼 다 좋은데 시도 때도 없네 이거. 어? 가만히 있어봐.
나야? 잘했어. 늑대 사슴 어딨어? 완전 잘했어. 마을로 갑시다. 이거 애들 죽은 거 맵에 X로 표시해주는 거 되게 좋다. 자, 여기서 자면은 아침 되나? 와, 좋은데? 했다. <laughs> 쟤 무릎 꿇었어. 수입자, 아 수입자래. 수집자, 세일라이 미션, 냄새 위장, 불저항, 속도 증폭, 보상, 은닉처의 매일 무료 아이템 제공. 와. 나무, 돌, 기타 마을 자원이 소형지도에 표시됩니다. 수집 시 나무, 돌, 갈대, 찰흙, 바위가루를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. 이거 좋네.
Tihapi takar.
인구 늘었다. 자, 그러면은 일로 가서 조금 돌아볼까요? 사자가 한 마리 있나? 아니면 다음에 할까? 응? 세일라랑 대화하라고? 세일라가 어디 있는데? 바로 앞에 있네. 기껏 집 지어줬더니 왜 여기 와서 궁상 떨고 있대? 좋아?
Numas kalhurwinja guasham.
Tidam shayao
Takar guasham. Guasham ha guarpati pachars. Tuwama parshai. Haika chawa su chaudam. Nu, akista. Mi jan has ha guasham.
<clears throat>
Chaja marwa udam waidam. Si shao sinacham. Si warjakwa. Ti.
오, 내 거야?
Udam shayar guama duayam.
걱정하지 마, 내가 이걸로 뚝배기를.
Tu sai. Arshi tachislaha malshata guarbati.
웬자족이 착한 부족 맞아? <laughs> 좀 약간 의심되는데? 오히려 우담족이 졸라 착한 부족 아니야? 보상 은닉처에 아이템이 들어왔다. 어디? 뭐야, 돌? 돌 하나 갖고 온 거야 지금? 불편하네. 몽둥이 한번 휘둘러서 여러 대상을 타격할 수 있는 빠른 무기입니다. 길게 눌렀다 놓으면 강력한 피해를 줍니다.
Wenja wantar hupacha udam shanti hasa. Wamash ha waikarsh. Ma winja chimashta.
고작 4명 온 거예요?
My marchasar, Winjamar, Ulaikwa, Shuta Marita!
뭐야, 그냥 가?
Usai Salwatan!
아니구나.
Palhuda!
Palhu hasmas. Nu takar Asi hayauda.
좋아. 기다려. 아직 내 늑대가 아직 안 나왔어. 늑대 불러야 돼.
Daijas! Udam daijas waikars!
그렇지. 따라와. 어, 아, 아니야. 어, 뭐야, 내 몽둥이.
Daijas niguai!
아, 내 몽둥이, 아. 아, 내 몽둥이 잃어버림. 이건가? 이거 아닌. 아, 주웠어요? 다행이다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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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공격이 뭐지? 공격키가 뭔지 까먹었어요. 아, 이거? 마을을 방어해야 돼. 마을이 털리고 있어. 뭐야? 또 왔어? 개새끼가, 개새끼가, 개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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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 어, 먹어. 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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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개새끼, 개새끼, 개새끼. 아! 해독제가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른다고? 존나 그런, 아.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게 뭐야.
Uhara. Tushina Guash. Saiwakaya.
Udam shanti ati.
Garpati Injai Wanka.
Uhaya takar. Saif marwa huwana.
가자.
Arsh shazdarwa bija.
저쪽까지 가야 되는구나. 우담족의 야영지로 가서 쟤네 다 죽이면 끝나나봐요. 별거 없네. 얘네 파밍하니까 그리고 아이템 많이 나온다. 아, 해야겠네. 그리고 왜 나 혼자 감? 저 씨바 웬자족은 안 옴? 아, 저 앞에 있구나. <laughs> 쏘리. <laughs> 의심했네. 지성. 봤냐? 강한 영혼의 힘을? 야, 웬자족 되게 많은데? <gasps> 400걸음이나 가야 돼요? <laughs> 와우. 와, 씨. 졸라 믿음직스러워. 와, 내가 할라 그랬는데. 승냥이 come on! 승냥이 come on! 네 가죽 필요함. Come on, come on. 야영지 왜 이렇게 먼 거지, 근데? 뭐야? 어씨, 방금 뭐야? 어!
저 우담족인데. 거의 다 왔거든요, 지금. 야, 동물이랑 너무 멀어지니까 그거 하네. 알아서 텔레포트 시켜주네요. 나름 똑똑한 시스템인데. 자맹. 돌을 던져 주의를 돌립니다. 웅크리면 소리가 더 적어지므로 발각된 확률이 줄어든다. 나 이미 동물 보내가지고 발각됐는데? 아야. 안된다 이놈아! 얜 안된다! 방금 뒤집 뻔했어 얘. 아, 몽둥이 잘못 던져가지고 씨발. 아, 몽둥이 씨. 자꾸 던져 몽둥이를 내가. 아, 맞다. 몽둥이 다시 얻었다. 이걸 뭐 어쩌라는 거지? 우담족 뼈나무를 모두 파괴하라는데 이거를 불을 붙여서 이렇게 하라는 건가? 아, 이렇게 하는 게 맞네요. 오케이. 안되지 임마. 가자. 박살을 내놓자고. 아, 잠깐만. 아! 지랄.
아, 여기 신비한 돌. 아, 이거 먹어야지. 이거 안 먹으면 쓰나? 어딨죠? 이거. 빛나는 손. 이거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. 일로와. 대가리. 안 돼! 뭐야? 씨발, 고기 주면 살아나는 거였어? <laughs> 아, 뭐야. 고기 주면 바로 <laughs> 살아나네. 아, 뭐야. 괜히 쫄았네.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나? 저 위에 있는 건, 아, 자맹. 자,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요. 잠깐만, 저거는 활로 부술 수 있지 않을까, 그럼? Yes. 몽둥이로 갑시다. 아, 이거 불 붙이려고 한 거 아닌데. 아, 내 의도랑 다르게. 아, 자꾸 불이 붙어요. 아, 뜨거, 씨발. 여기 불 다 붙었어.
아, 몽둥이 좀 탔다. 몽둥이가 개짱이네. 이게 짱이요.
Tushi. Lu Waichom Nasa.
<laughs> 아, 이거 사기템을 알아버린 것 같다, 이거. 몽둥이가 짱이네. 맥을 못 추는데?
Hu. Udangwanta.
Uda Mari. Ul Atiguaifa.
Apa. Laiwam haya.
그 우리 여기 이 게임 주인공인가요? 주인공이 아니라 그 악당의 탑?
Shaja. Palhu winja marirs.
Shaja. Palhu Uda Mari. Winja Baltasha. Guaifamas.
Shaus uls dausam. Sana kwaida shanshi parishai. Salwa winja marwa.
아, 방 귀 자른 거였어?
Machi. Samikartichi Napa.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근데 웬자족이 좀 잘생겼다.
Jai. Winjai.
그지? 잘생기고 여자도 이뻐.
Winjai. Winjai.
Winja.
봐봐, 봐봐. 남자애들 막 헤어스타일 봐. 뒤에가 왜 저러지 근데? <laughs> 뒷뚜껑이 왜 저러지? 사냥꾼 제이마.
이게 맵이 되게 넓은가 보다. 보상은닉처 가봅시다. 이거 안 치워? 이대로 둘 거야? 몽둥이 강화할 수 있네요. 갈대 하나 있으면. 조금 들어왔다. 삼나무. 이야, 이렇게 좋은 아이템이. 스포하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요? 자, 이거를 점령하면 빠른 이동이 되는 거구나. 오케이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재밌네요. 오케이. 자, 오늘 파크라이 프라이멀 끝.